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법연구소 소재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동의회를 소집하려고 할 때 어떤 절차에 의해서 소집되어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공동의회에서 공동의회를 소집하려면 적법한 소집권자에 의해서 소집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공동의회는 교회적 결정입니다. 교회 최고 의결기관으로서 공동의회에서 결의되지 아니하면 법적 효력이 발생되지 않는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 공동의회에서 결의된 그 사항들이, 중요한 사항들이 법적 효력을 가지려면 그 공동회의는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소집되어져야 한다는 것. 그래서 적법한 소집권자에 의해서 소집되지 아니하면 그 공동의회 소집은 무효가 되고 당연히 그 공동회에서 결의된 사항은 법적 효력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사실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공동회를 소집하려면 담임 목사가 법률행위의 대표자인 담임 목사가 공동회를 소집하게 되는데, 담임 목사가 공동회를 소집하기 전에 반드시 당의 결의를 거쳐야 한다는 것. 당의 결의가 없이는 담임 목사가 공동회를 소집할 수 없다는 사실에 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가 공동회를 소집해 주지 아니한다든가, 당회가 공동회 소집을 위한 당회 소집에 응하지 아니할 때 교회는 공동회를 소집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중요하게 교회에서 결정되어져야 되는 법적 효력이 발생되는 그 안건들이 공동의회를 소집하지 못함으로 결의하지 못하게 되어서 교회가 혼란에 빠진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공동의회를 소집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발생되었을 때 법원의 도움으로 임시총회를 소집하게 되는 그런 비송사건 절차법에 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소속 교단이 교인들의 뜻에 반한 교인들은 원치 아니한데 정치적인 이해관계로 인하여 담임 목사를 면직하고 새로운 임시당회장을 파송하여 그 교회 법률행위의 대표자로 등장한 임시당회장이 노회와 연대하여 개교회를 억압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교인들은 법원의 도움으로 임시총회 소집을 하게 되는 비송사건 절차법에 의해서 법원의 도움으로 공동회를 소집해서 그 교단 소속 교단이 개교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음모로부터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좋은 수단 중에 하나가 비송사건 절차법이라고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공동의회를 소집하려고 할 때 먼저 이번 공동의회 때 무슨 내용으로 무슨 안건으로 공동의회를 소집할 것인지 그 안건을 사전에 교인들에게, 회원들에게 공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담임 목사가 혹은 당회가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절차도 없이 그냥 다음 주일은 공동회 소집하겠습니다. 오늘 공동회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동회를 소집한 행위는 나중에 무효 소송에서 혹은 무효 다툼에서 상당히 분쟁이 발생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자, 공동회를 소집하려고 한다면 먼저 회의 목적을 회원들에게 공지해 줘야 합니다. 이것을 각 교회들마다, 우리 개신교 각 교회들마다 교회 주보를 통하여 다음 주일에는 정기총회를 하겠습니다. 임시총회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보를 통해서 공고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공고할 때는 반드시 회의 목적을 분명히 명시해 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내용으로 공동회를 소집할 것인지 그 목적사항, 아젠다를 그 회원들에게 분명히 사전에 공지해 줘야 되며, 만약에 그런 공지가 없었다고 한다면 사전에 회의 목적을 공지하지 않고 공동에서 결의할 때 그 결의는 효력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사전에 이렇게 공지를 해야 되는가? 교회가 분쟁이 발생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분쟁의 원인 중에 하나가 공동의회 결의 무효 소송을 다투는 그런 일들이 빈번해졌습니다. 공동의회에서 중요한 안건을 결의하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를 청빙한다든지 교단을 탈퇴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재산을 처분한다든지, 장로 시무투표를 한다든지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안건들을 결의하게 되는데, 그런 중요한 안건들을 결의하는 그 공동의회가 적법하게 절차에 의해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소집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러한 중요한 안건들을 결의해 놓고도 효력을 인정받지 못한 사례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공동의회 결의의 적법성 여부를 다툴 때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사전에 한 주간 전에 회의 목적을 회원들에게 공지했느냐, 그에 대한 문제가 법정에서 다툼이 되곤 합니다. 이 문제와 관련하여 대법원은 중요한 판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법원 판례 가운데 2015년 2월 16일 날 선고된 대법원의 판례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공동회를 통하여 결의를 할 목적사항을 사전에 알고서 회의 참석 여부나 결의사항에 대한 찬반 의사를 미리 준비하게 하는 데에 그 취지가 있으므로 회의의 목적사항은 사원이 안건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기재하여야 한다. 목적사항이 무엇인지를 사전에 통지하여 그 교인들로 하여금 사전에 찬반 의사를 미리 준비하는 데 취지가 있다. 따라서 이런 목적사항을 사전에 공지하지 아니하면은 찬반 의사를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차단하게 되고 참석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그 교인들의 기본권을 행사하도록 하는데 그 기본권 행사를 차단하게 되는 그런 문제 때문에 사전에 회의 목적을 공지하지 아니하면은 법원은 다 무효 사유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공동의회를 할 때는, 공동회를 소집하려고 할 때는 반드시 사전에 회의 목적 사항을 명시해서 교인들에게 사전에 찬반 의사를 미리 준비하도록 그렇게 공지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보통 그 회의 목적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세상말로 두리뭉실하게 다음 주일에 공동회를 하겠는데 교회 진로에 대해서 결정하겠습니다. 그런 막연하게 회의 안건을 상정해서 소집한 것이 아니라 공동의회 회의 목적은 그 안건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전에 공동회 안건을 사전에 알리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회의 목적을 쭉 나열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기타 사항이라 해놓고 그 기타 사항 속에 사전에 정확하게 공지하지 않는 내용들을 막 결의해버리는 그런 사태들이 이제 발생되는데, 그것도 나중에 법정 소송으로 갈 경우는 그것도 무효 사유에 해당된다는 사실입니다. 대법원은 일찍이 2005년에 그 회의 목적 사항 중에 기타 사항에 대한 유권 해석을 대법원이 내린 바 있습니다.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회의 목적 사항으로 기재된 바 있는 기타 사항은 회의의 기본적인 목적 사항과 관계가 있거나 일상적인 운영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에 국한된다 할 것이다. 이 기타 사항은 회의 목적에 대한 그 안건과 관계된 사항이나 또한 일상적인 그 교회 운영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의논하는 것이 바로 기타 사항으로 명시해서 기타 사항으로 의논하게 되는데, 그 안건을 숨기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기타 사항이라 해놓고 그 기타 사항 속에서 아무 것이나 결정한다고 해서 결의를 인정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사전에 공동의회를 공지해야 한다. 회의 목적을 분명히 회원들에게 공지해야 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과연 며칠 전에 회의 목적사항을 교인들에게 공지해야 되는가? 그것이 또한 쟁점으로 제기되기도 합니다. 자, 그 교회 정관에 공동의회나 임시공동의회는 며칠 전에 공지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규정이 있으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예컨대 공동의회는 임시공동의회나 정기공동의회는 뭐 5일 전에, 6일 전에 공지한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으면 그 5일 전에, 6일 전에 공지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 정관에 규정이 있으면 그 규정대로 사전에 공지하면 됩니다. 그러나 교회 정관에, 교단 헌법이나 교회 정관에 그런 기간이 명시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 민법에서는 한 주간 전으로 그걸 해석합니다. 한 주간 전으로 해석해서 반드시 정관의 규정이 없을 경우는 무조건 한 주간 전에 공지해야만 법적 효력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한 주간 전에 회의 목적을 교인들에게 공지해야 되는데 한 주간 전이 언제인지에 대한 그 유권 해석에 대한 법적 다툼이 있습니다. 한결같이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합동교단 혹은 여러 우리 한국에 있는 여러 개신교 중에 장로교단이나 여러 교파에서는 그 교회 정관이나 교단 헌법에 공동회, 임시 공동회 혹은 사무총회에는 한 주간 전에 소집한다. 이제 그런 규정이 있을 경우 혹은 규정이 없을 때에 무조건 한 주간 전에 이제 소집해야 되는데, 자, 주일날 공지해서 주일날 주보를 통해서 공지를 하겠죠. 그러면 다음 주 주일에 공동회를 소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간 전 주일에 공동회 안건을, 회의 목적을 공지하는 그 절차가 과연 한 주간 전에 해당되는가에 대한 유권 해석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민법에서 기간을 산정할 때 초일은 산입하지 않는다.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일에 공동회를 소집하려고 한다면 그 직전 주일에 소집 공고를 하게 되면은 그건 한 주간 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루가 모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일 직전에 토요일 날 공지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교단 탈퇴나 재산 처분 같은 중요한 어떤 법률 행위를 위하여 교회가 어떤 결의를 할 때 혹은 국가를 상대로 법률 행위를 하기 위하여 교회가 중요한 공동회를 소집해서 재산 처분이나 그런 어떤 교단 탈퇴 결의를 할 때는 반드시 한 주간 전에 공지 의무를 이행치 아니하면 그 결의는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1심 법원에서 종종 판결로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반드시 한 주간 전에 공지는 주일날 공고해서 다음 주일날 공동회를 소집하겠습니다. 그런 행위들은 한 주간 전에 공지해야 되는 공지 의무에서 하루가 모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그 전에 토요일날 공지한다든가 수요일날 그 직전 주일날 토요일날 수요일날 공지한다든가 아예 그런 경우는 두 주간 전에 소집해야 그 기간에 대한 무효 소송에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 정관에 교단, 우리 보통 장로교 교단은 한 주간 전에 공동회를 사전에 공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규정이 있는데, 그런 규정을 우리가 개교에서 법적으로 적용한다고 한다면 주일날 공지해서 그 다음 주일날 공동회를 소집하면 하루가 모자란다라고 하는 그런 절차의 하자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교회마다 그 교회 정관에다가 본교회 공동의회는 임시 공동의회나 정기 공동의회는 6일 전에 공지한다라고 하는 규정을 제정해 놓으면 주일날 공지해서 그 다음 주일날 공동의를 했을 때 이것은 6일 전에 기간은 바로 주일에 해당되므로 반드시 교회 정관을 정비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모든 교회는 왜 많은 분쟁이 발생되는가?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은 어떤 교인들끼리 합의해 놓은 어떤 교단에 소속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그 교단 헌법에서 규정해 놓은 각종 적법 절차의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적법 절차의 요건들을 잘 지키고 준수할 때 교회는 평안하게 됩니다. 내가 좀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교인들을 무시하고 절차를 무시하고 공동회를 강행했을 때 그것은 무효 논쟁에서 커다란 분쟁의 요인이 된다는 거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우리 모든 목회자나 우리 장로들은 교회를 중심적으로 핵심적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는 중직자들은 적법한 절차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장로와 교인들은 이런 적법 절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담임 목사가 이런 적법 절차의 요건들을 잘 모른다든가나 가장 기본적인 법적 상식도 이해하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공동회를 소집하고 공동회에서 안건을 결의하게 되면은 그것은 나중에 목회자의 권위가 훼손될 뿐만 아니라 숱한 많은 교인들로부터 불법이라고 하는 이법이라고 하는 그런 오명에 빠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목사님은 교회 적법 절차의 원칙을 잘 아는데 우리 중직자인 그 장로님들이 법을 잘 이해를 못해가지고 세상말로 무대뽀, 떼법을 써서 고집을 부리면서 자기 고집대로 공동회를 이끌어 가려고 하는, 교회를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목회자이든 장로이든 일반 성도들이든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그 교회가 소속되어져 있는 그 교단의 정치 원리와 교단 헌법에서 규정한 각종 적법 절차의 원칙들, 절차들, 그 다음에 그 교회가 교인들에 의해서 공동에서 어떤 정관을 만들어 줬다고 한다면, 제정했다고 한다면 그 정관의 규정대로 교회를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준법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특정한 기관이 독점적으로 교회를 이끌어갈 것이 아니라 그 원칙과 적법 절차에 의해서 교인들과 의논해서 타협해서 교회 문제를 해결해 간다고 한다면 왜 교회가 분쟁이 발생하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공동의회에서 중요한 안건들을 결의할 때에 그 공동의회를 소집할 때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법한 소집권자에 의해서 담임 목사에 의해서 공동의회가 소집되어져야 한다는 것과, 자, 이번에는 그 담임 목사가 당의 결의로 공동의회를 소집할 때 반드시 한 주간 전에 혹은 정관의 6일 전이라고 있으면 6일 전에 그 기간을, 규정된 그 기간을 지켜서 다음 주일에 공동의회에서 처리해야 될 안건을 구체적으로 교인들에게 공지해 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공지 의무 기간을 적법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에 의해서 적법 절차에 의하지 않는 공동 소집은 나중에 무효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공동의회 소집 절차 중에 회의 목적을 한 주간 전에 공지해야 되는 그 문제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의결 절차로서 공동회가 소집되어서 개회할 때에 재적교인과 출석 회원, 재적회원과 출석 회원에 대한 개념, 공동의회 의사의결 정족수 어떻게 결의해야만, 어떤 의사의결 정족수에 의해서 공동회에서 안건을 결의해야 되는지 그 문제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 공동회 소집 절차 중에 회의 목적사항을 한 주간 전에 공지해야 한다는 사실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